어, 오늘 함께 예배하는 어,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어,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어, 신명기 강해 일곱 번째 어, 본문은 어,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어, 이십구 절까지 이렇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은 그만해도 어, 족하다 이런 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어, 모세에 대한 새로운 연민의 정이 생겨요. 사실 이 본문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이끌고 목표했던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가나안 땅 건너편 모압 벳브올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께 마지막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요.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이십오 절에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하나님 웬 말입니까? 내가 사십 년을 온갖 헌신을 통해서 이 백성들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가나안 바로 발밑에 와 있는데 너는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laughs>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봉사를 하거나 어떤 일을 열심히 해서 믿고 철석같이 믿고 그 일을 했는데 막바지에 여러분들의 보스가 야, 너는 빠져. 이러한 배신은 아마 없을 거예요. 나로 건너가게 하사 사십 년 동안을 죽을 고비를 넘어서 모세가 알고 있는 가나안 땅은 그냥 하나님이 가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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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땅으로 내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라고는 아브라함과는 상황이 다른 거예요. 모세는 그 땅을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또 아름다운 산, 그곳이 있는 곳으로 나를 보게 하옵소서. 여기서 아마 이 모세가 그 땅을 나를 가게 하옵소서 했으면 좀 달랐을지 몰라요. 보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그 기억나시죠? 그 므리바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에 모세의 그 실수이든 아니면은 배반하는 그 백성들 때문이든 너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학자들은 므리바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한 죄로, 그 실수로, 그 때문에 모세가 들어가지 못해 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있고, 마치 어린 양 예수께서 온 백성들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박히신 것처럼 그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모세가 대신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벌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모세는 여러 번 간구한 것 같아요. 이 일로 다시 내게 기도하지 마라. 얼마나 간절했으면 또 기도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은 것이 없어요. 유일하게 하나님과 대면하며 기도하던 자가 모세입니다. 그 모세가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아니하시고 이 일로 다시 내게 기도하지 마라. 너는 그 땅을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보면 너는 오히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내가 아니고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그를 담대하고 그를 강하게 하여 그로 하여금 그 땅을 들어가게 하라. 이거 얼마나 샘나는 일입니까? 이제까지 고생은 내가 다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를 통하여 가나안을 들어가게 합니다. 어쩌면 그 수많은 이스라엘 히브리인들 중에서, 이스라엘인 중에서 유일하게 들어갈 사람은 사실은 모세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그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를 기름 부으시고 그를 임무를 주시고 수시로 모세와 대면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게 했는데 그 모세가 빠지라는 거예요. 모세에 대해 얼마나 그 마음이 낙담이 있을까, 연민의 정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다가 좌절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 극한 절망까지 이르신 하나님을 원망하면 왜 어째 나에게 이 저주와 같은 불행과 고난과 힘듦을 나에게 주십니까? 라고 기도할 때에 한번 돌이켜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지금 내가 간절히 바랬던 것은 이거였지만은 과연 나의 인생의 평생의 저주와 같은 삶이었을까 돌이켜보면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학자들은 이렇게 봅니다. 사실은 이 순간에 모세에게는 저주와 같은 하나님의 거절을 당했지만 사실 모세만큼 또 축복을 받은 사람이 있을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중에서 너무너무 유대인들이 많은데 인류의 가장 위대한 유대인, 유대인 백 명을 딱 리스트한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거, 전 예수님인 줄 알았어요. 생각해보세요. 예수님. 인류의 구원을 주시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이렇게 전 세계 수억 명이 따르는 위대한 종교 지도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우뚝 섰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모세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 순간에는 모세가 실패한 것 같고 가나안 땅에 그리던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좌절의 직면에 있었지만은 모세야말로 위대한 지도자로 인류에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모세가 돌이켜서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 축복입니다. 모세의 삶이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당시에 바로가 강해지는 히브리인들을 제재하고자 남아로 태어난 것은 삼 개월 이내 모두를 죽이라고 했을 때에 이미 그는 죽어서 했었어요. 그 어머니도 마지막 희망이든 절망이든 내 손으로 그 모세를 죽일 수가 없어서 갈대상자에 넣어 이제는 네 운명이다 하면서 나일강으로 뛰어내본 것이 바로의 공주에게 눈에 띄어 왕궁에서 생활하고 지금까지 백이십 세까지 살아온 그의 삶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선택함을 받은 때가 몇 살입니까? 팔십 세 아닙니까? 팔십 세. 우리 치면 인생을 정리하고도 남을 나이에 이제는 내가 다 인생을 살았다 하고 모든 것을 종결할 나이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임무를 주셨는데 히브리인들을 이끌고 이 엑소더스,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로서 임명을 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가 대제국 애굽의 바로 왕에게 가서 유월절 담판을 짓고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면서 열 가지 재앙을 하면서 담대하게 드라마틱하게 바로를 무릎을 꿇히고 이끌어낸 위대한 지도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가장 절망의 순간에도 나의 삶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돌이키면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특히 한국교회에 저도 그런 실수가 많습니다. 이건 내가 해야 돼. 내가 아니면 안 돼. 내가 뭐 하나 위대한 일을 했으면은 그 위대함으로 나의 평생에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기 싶어, 받고 싶어하고 그것 하나만을 늘 강조하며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데라면서 사실 군림하고 싶은 게 우리 인간입니다. 전관예우라는 게 그거 일종의 그거 아닙니까? 순기능도 있지만은 누구나가 똑같은 인간의 평등권에서 한때 그 직을 맡았다고 해서 나에게 영원히 복종하기를 원하고 내가 누군데 감히 나한테라고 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지난 수요일에 제가 키부츠에 한 이틀을 가 있었어요. 사실 이 키부츠는 이스라엘의 건국의 모태였고 너무나도 너무 유명합니다. 유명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 공동체를 연구하시는 분이 이 키부츠를 많이 보고 또 특히 우리 천구백칠십 년대 때에 가난에 굶주리는 대한민국의 농촌을 살리기 위해서 모티브로 삼았던 것이 키부츠입니다. 가정가정 잘 살지 말고 땡 하고 새벽종이 울리면 온 동네 사람들 다 같이 나와서 길을 쓸으며 공동으로 마을회관도 짓고 뭔가 개개인의 것이 아닌 우리 공동체라고 하는 의식을 심어주려고 했던 것이 새마을운동. 그래서 그 모티브가 한마음, 세이클로버가 하나로 묶이듯이 우리는 하나라는 것이 키부츠에서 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키부츠가 칠십 년대를 겪으면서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이동을 하면서 대위기를 맞습니다. 사실은 지금은 그 잔재예요, 잔재. 그런데 지금까지 키부츠가 왕성하게 성공하는 케이스 몇 개가 있어서 그것을 아, 취재를 하겠다고 와서 같이 이제 갔어요. 참 키부츠 나이를 먹으면서요, 키부츠가 참 매력이 있어요. 젊을 때는 능력 있는 내가 능력도 없는 이웃까지 책임을 진다는 것은 억울한 거거든요. 내가 열심히 벌어서 나의 노후를 내가 대책을 세우는데 걸리적거리는 사람들은 다 필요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경쟁사회에서 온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나 하나 성공하고 나 하나 잘 살면 되는 거고, 오히려 못 사는 사람을 보면서 연민의 마음을 갖기보다는 어휴, 내가 저 입장이었다면, 항상 타인과 나를 분리시켜서 나의 성공만을 추구해왔던 우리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런데 이 키부츠에 한참 왕성할 때는 나의 능력 없는 것이 능력 있는 사람에게 의지해 사는 것이 참 큰 혜택이 될 수가 있고, 능력 있는 내가 능력 없는 사람까지 끌고 가면서는 억울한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나 나이가 들어보니까 결국 인생은, 인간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태어났을 때에 끊임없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태어나면 엄마뿐만이 아니라 어린 유아들을 맡은 담당자가 나서서 정말 내 자식까지 케어를 해주고, 또 나이가 좀 먹으면은 그 공동체들끼리 늘 지낼 수 있는 놀이시설을, 놀이공원을 만들어서 결국은 외롭지 않은 삶, 외롭지 않은 삶. 그리고 주역이 됐을 때는 정말 이 키부츠 대표하고 인터뷰를 하는데 소, 무소부지합니다. 그 거대한 키부츠의 모든 운영권을 지도하잖아요. 내가 저 공장을 사고 싶으면은 회의를 거쳐서 얼마든지 살 수 있고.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그 기본이 구십 세예요. 기본이 구십 세. 어떻게 평생을 낮에는 일을 하고, 지금도 제가 마침 간 키부츠가 요르단 국경 사 킬로미터니까 베시안에서도 한참 계곡 밑으로 내려가서 비무장지대 근처에 있는 키부츠인데, 그 옛날 낮에는 여름에 사십 도까지 가잖아요. 뼈 빠지게 일을 하고 밤에는 고단한 숨 한 번 자지 못하고 순찰을 돌아가며 순번을 돌아가면서 그 육천 두남 되는 거대한 장소를 지켜야 되는 보초까지 하는 거예요. 고단한 삶, 고단한 삶 같지만은 그래도 구십까지 살면서 밭에서 상추 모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와 그랬더니 어? 저런 사람 수두룩해. 왜 이렇게 오래 사니? 늘 움직이니까. 우리가 아침부터 새벽 저녁까지 찍으니까 다들 아직도 안 갔냐. 강행군 한다는 뜻이에요. 한국은요, 그래야 넘, 그래야 살아남아요. 회사를 가든 어디를 가든 남 잘 때 안 자고 남 잘 때 더 깨워서 일을 해야만이 저 사람 성실하다 그리고. 그러니까 병 걸려 죽는 거예요. 육십 넘어가면서 병원 신세 앉은 사람이 있어요. 당뇨에다가 고혈압에다가 인생을 너무 고달프게 사니까 의지할 건 먹는 방, 먹는 거밖에 없으니까 몸은 됐다 그래도 자꾸 먹으니까 과잉으로 당뇨가 생기고 고혈압이 생기고 온갖 시달리잖아요.
키부츠에는 누구나가 돌아가잖아요. 적정한 일이 몇 개, 누구 하나 과로하게 일을 시키지 아니하고 힘들다 그러면은 어느 한도까지는 그게 꾀병일지라도 쉬게 하고, 고로 평생 구십이 돼도 내가 원하면 비록 수일을 하든 밭에 나가서 모종을 매든 적당하게 나의 일이 주어지는 거예요. 오십 대 된 여인이 우리를 이틀 동안 안내를 하는데 처음엔 몰랐어요. 어, 쟤 셋째 아들이야. 쟨 막내야. 어, 저 우리 어머니야. 또 멀찌서 보니까는 그 자녀하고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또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 옆집에 보니까요, 그 할아버지가 칠십 세가 넘으셨는데 자녀들만 다녀가면 울어요. 하나는 저 미국에 살고 하나는 저 르호보스에 사는데, 어떤 때는 이 유월절이나 초막절에 자녀가 첫날에 오면은 정말 집이 떠나갈 듯이 그냥 와와 되고 신나는 거예요. 자녀 보는 게 그렇게 기쁜 거예요. 자녀. 손자 보는 게 그렇게 기쁜 거예요. 가면은 문 닫고 며칠은 밖에 안 나와요. 슬픔을 이기지 못해요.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인간이 인간으로 자기 자녀를 보는 기쁨, 자기 부모님을 보는 기쁨, 그 손자를 안고 그, 그보다 더 큰 기쁨이, 행복이 없어요, 사실은. 간절히 가고 싶은 뭐 갤럭시 사, 사가 나왔다 해도 그거 갖는 그 기쁨은 잠시, 뭐 그렇게 하고 싶은 저 좋은 카메라 갖고 싶은 거 그것도 잠시. 그러나 우리가 아는 듯 모르는 듯 우리 주위에 내가 나에게 부모가 지금까지 살아계시고 지금까지 나에게 자녀가 있고 건강하게 산다고 하는 것이 알고 보면 가장 큰 기쁨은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그 키부츠에 이렇게 생활을 보면서, 아, 저, 저는 외국에 사니까 제가 지금 오래 산다 다 지나가는 사람들이잖아요. 뭐 하나 축제사에도 강에 나가고 성지에 가서 하, 이 목사님 나에게는 하나님 다음으로 당신 중요해 그래도 가면 끝이야. 한 서너 대 때 전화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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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미안해. 전화 못 받았어. 새벽에 그 종교 키부츠라 누구나가 다 새벽에 기도를 하고 점심 먹고 기도를 하고 또 저녁 먹고 저녁 여덟 시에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회당을 한번 가봤어요. 저녁 여덟 시에 기도 회당을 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할아버지와 그 아들과 또 할아버지를 볼 때 손자들이 다 그 회당을 가득 메워서 기도하고, 이야, 너무 설교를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 어른에 맞출 필요도 없고 어린아이에게 맞출 필요도 없고, 그저 삼 대가 심지어는 사 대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만 있으면 우리에게는 천국인 줄을 믿습니다. 왜 분리해요? 왜 세대 간의 단절을 시킵니까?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